저는 팜비치를 구경하러 왔습니다. 와, 이쁘다. 팜비치 골프 클럽. 진짜 딱 트여 있는 그런 느낌이야. 너무 좋아.
여기서 이제 삼십 분 걸어.
삼십 분?
응.
<gasps> 우와, 저기 집 봐봐.
나 저기 사줘.
너무 비싸, 저기. 지금 팜비치로 걸어가고 있는 중이지?
그거 더 와이드하게 안. 응. 바다가 왼쪽, 오른쪽 이렇게 딱 두 개가 보이는 곳이라서 명소입니다.
응.
포토존, 파타스타, 파타, 에? 포토스타, 스팟.
<laughs> 뭐라는 거야? <laughs> 포토 스탑. 아, 나도 발음이 안 돼. 포토 스팟이라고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맞아. 어, 우리가 올라갈 곳은 저기 위에 보이지?
<gasps> 우와. 어디?
저기 위에 거기로 올라가는 거야.
저기 위에?
아하.
등대같이 생긴데?
아하.
아, 진짜 이쁘다. 여기 수영할 수도 있는 거네?
그럼 비키니 가지고 가야 돼.
와, 대박이다.
지난번 사준 수영복 안 가져왔어.
어, 안 가져왔어. 진짜 대박이다. 와, 저기 보트 타는 사람들도 많어. 야, 진짜 날씨 진짜 대박일 때 왔다.
응.
어제는 계속 비 왔잖아.
응, 응.
진짜 오길 잘했다. 이쁘다.
그니까.
음, 진짜 이뻐.
너무 예뻐.
차 뒤에 뭐 달아놓고 보트를 올리려고 하는 거지?
응.
이야, 바닷길로도 갈 수 있어?
응. 가나? 잔잔하구만.
잔잔해?
맨리 같은 경우는 서퍼들이 엄청 좋아하는 파도가 있잖아.
응.
여기는 다 애들 데려와도 잔잔하게 놀 수 있는 곳?
응.
위험하지 않아.
그러니까. 진짜 이뻐. 응. 모래가 딱딱해, 여기는.
물 다 젖어서.
푹푹 안 파요.
어.
아, 물이 여기까지 올라와서 그렇구나.
어, 어.
진짜. 진아야, 여기 jellyfish 있어. 이거 jellyfish 아니야?
Jellyfish야, 그거?
바닷가 걸으니까 기분은 좋다.
너무 좋아. Refresh 되지?
Refresh 되지, 당연히.
그렇지.
야, 여기 절벽 같아. 위에 봐봐, 이거 뭐야.
이쁘다.
절벽.
어.
하, 야, 진짜 이쁘다, 여기. 우, 잘 왔어, 잘 왔어. 야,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너무 이쁘다.
<gasps> 우와, 진짜 이뻐. 와, 여기가 바로 팜비치.
조심해.
와, 진짜 이쁘네요, 여기.
I um, you know, wooden cake. Yes, yes. I think it fell like or something. So yeah, because a lot of people do.